친구들, 너희는 런던에서 어디에 가고 싶니?
페파, 나는 버킹엄 궁전에 가고 싶어.
왜냐면 왕과 여왕님이 살고 있잖아.
나도 왕자처럼 차려입고 인사하고 싶어.
나는 커다란 종소리를 들을 수 있는 빅벤에 갈 거야. 페파, 정말로 종소리가 많이 커? 우와, 나 정말 정말 들어보고 싶어. 페파랑 트라팔가 광장 갈 거예요. 장화 챙겨서 지네 공장에서 놀 거예요. 페파도 지, 저랑 가는 거 좋대요. 내가 영국에 간다면 빨간색 이 층 버스를 타고 싶어.
페파랑 같이 타워 브릿지 갈 거예요. 그리고 페파랑 같이 사진 찍고 친구들한테 자랑할 거예요.